I don't mind saying I rolled out of bed and I rolled up. Ooh, stretch my back and legs. Well, now what did the younger me become? I make some coffee and a plan, and I decide on oats and
안녕하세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침부터 옥상 온천에 왔는데 지금 양쪽이 다 비어서 어떤 전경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짠. 이게 네모난 노천이고요. 짠! 동그란 온천. 아, 여기가 더 좋다. 일로 오겠습니다. 여기에 베스매트가 있어요. 이거를 깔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 너무 좋다. 아, 너무 기분 좋아. 보이는 곳이 나스야마라고 겨울 시즌 되면 스키장도 있고요. 단풍 시즌 되면 단풍도 물이 들고요. 나스야마라는 곳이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에요. 외국분들에게는. 저는 그런 부분이 더 좋아요. 이렇게 유명한 관광지들은 사람들이 몰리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런 곳은 한적하면서도 있을 거 다 있고 예쁜 가게도 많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나스야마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꼭 시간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세요.
In a key that your body believes. Ooh, I'm making my way out of the city. I need more time in the garden. Beautiful morning, keeping me alive when the darkness comes. Ooh, that kind of a morning. It's the natural feeling that you'll make it through.
안녕하세요. 체크아웃 시간대면 너무 혼잡해서 기다리고 막 그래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미리 정산을 했고 어제 저녁에 찍어주신 사진, 네, 이런 서비스도 있더라고요. 석식 조식 포함 17,000엔 정도 주고 예약을 했는데 다음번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할인권을 또 주셨어요. 이 티켓을 이용하면 두 명이서 17,000엔에 머물 수 있대요. 대박 아닙니까 이거? 석식 조식 포함 대박. 또 와야겠다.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번에. 요리도 맛있고 노천탕? 와, 진짜 경치가 너무 좋았어요. 겨울에 오면 이렇게 눈으로 하얗게 덮인 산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시간이 9시 50분이고요. 체크아웃은 10시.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 와, 인사해주세요 저기서 손. 대박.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아, 마지막까지 진짜. 인사, 뭐야. 너무 친절하신 거 아니에요? 기분 좋다 너무. 대만족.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지 좀 지쳤어요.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돌아다니지 않고 좀 릴렉스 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여행 와서 많이 마시는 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음주는 적당히. 오늘은 딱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laughs> 이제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생각나는 곳이 생겨가지고 풍력발전소 있잖아요. 풍차 엄청 큰 거 이렇게 그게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있잖아요. 그 풍력발전소 보면 뭐 별거 아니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확 트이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아시려나? 보고 싶어요. 네, 보고 싶어요. 아, 근데 걱정되는 게 거기 원숭이가 있거든요. 이 야생 원숭이다 보니까 되게 싸나워요. 카메라 놔뒀는데 가져가면 어떡하냐 진짜. 아, 근데 나타나도 좋아요. 원숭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도치기는 원숭이가 정말 많아요. 원숭이 무리를 본 적이 있거든요. 뻥 아니고 100마리 정도 되는 원숭이가 내 빵 원숭이 딱 바라보고.
Beautiful morning.
도착했습니다. 뒤에 보이시나요?
Keep me alive when the darkness comes. Ooh, that kind of a morning.
옛날에 원숭이가 있었는데 오늘 안 보이네. 멋있다. 진짜 멋있지 않나요? 아, 내 원숭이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하네요. 진짜 벌레가 왜 이렇게 많냐? 커피숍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노선을 변경했습니다. 여기 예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이 나스시오바라 쪽에 일단 관광지긴 하거든요. 근데 엄청난 산길로 이렇게 올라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귀가 먹먹해요. 곰이 나왔다는 설도 있거든요. 혹시나 곰이 나타나면 어떡하지? 뭐 원숭이도 안 나타나는데. 근데 진짜 오늘 원숭이 안 보인다. 헉? 근데 아무도 없어. 어떡해? 일단 도착은 했는데요. 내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닌데? <laughs> 와, 이거 급전개 진짜 웃기다. 곰 안 나타나겠지? 차가 한 대 들어왔다. 아, 차가 있다. 나 혼자 아니라 다행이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완전 힐링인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은? 너무 조용해요. 와, 진짜 조용하다. 짠, 이렇게 호수가 있네. 근데 곰 안 나타나겠지? 겨울잠 자고 있을 거야. 와, 호수인가 봐요. 와, 진짜 조용하다. 너무 좋은데? 와, 진짜 여기서 커피하고 싶다. 힐링이야. 너무 좋아. 오! 이제 여기로 가면 누마빠라라는 곳인데 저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갑자기 곰마크가 나오니까 무서워요. 못 가겠다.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 얼만큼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혼자 가기는 좀 무섭네. 다음에 오빠랑 한번 와볼게요. 누마빠라 아쉽다. 아쉽다. 제가 있는 곳이고 이렇게 해서 쭉 30분 정도 걸어가면 누마빠라라는 곳이 나오는데 제가 여기를 가보고 싶었거든요. 40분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 도저히 용기가 안 난다 혼자. 아, 죄송합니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Ooh, I'm making my way out of the city. I need more time in the garden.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나스에 단풍을 보러 왔는데 이 지대로 된 곳을 제가 발견을 했어요.
Beautiful morning,
<gasps> 너무 예뻐. 와,
keeping me alive when the darkness comes. Ooh, that kind of a morning. It's the natural feeling that you make it
아니 힐링된다 진짜. 저기가 그거 아닌가? 토토로지? 여긴 아직 단풍시기인가 봐요.
so I
나스보다 좀 아래쪽이거든요. 아직까지 남아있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나스 시오바라 온천 마을인데 야키소바 그 면으로 만든 라면이 유명하대요. 점심을 좀 먹고 차 한잔하고 디저트도 좀 먹고 그리고 호텔로 들어가면 딱 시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휴업이에요. 분명히 구글에서는 영업한다고 했는데 한 군데 더 있는데 그쪽으로 가봐야겠어요. <laughs> 아, 진짜 여기도 문 닫았어요. 두 군데가 있거든요? 스프 야키소바가. 아, 왜? 그럼 나 어떡해? 배고픈데. 나 뭐 먹어야 되지? 도착했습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완전 산이죠, 산. 산골짜기에 왔습니다, 제가. 우동도 있네. 우동 먹어야겠다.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는 가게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네. きのこうどん一つお願いします.
はい。きのこうどんが一つ。
물 진짜 깨끗하다. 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평일이라서 그렇겠지. 그리고 여기가 차가 없으면 좀 오기 힘든 곳이래요.
はい、持てますか？大丈夫ですか？はい、お好きな場所でどうぞ。
大丈夫です。음성이 좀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우동이랑 떡 시켜봤어요. 와, 진짜 그래도 배가 고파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뒤에 단풍도 보이고 너무 좋다. 그럼 우동을 다 먹었으니 쑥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오, 그다음에 팥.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나 분위기에 취한 것 같아. 혼자 여행하는 거 되게 긴장했었는데 토치기를 정한 이유도 제가 자주 오는 곳이었고 익숙한 곳이다 보니까 입문 혼녀로서는 딱 좋을 것 같았어요. 교토나 오사카 이런 데는 아직 용기가 좀 필요해요. 사람들이 많은 곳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 곳을 너무 좋아해서 이번 여행 만족스럽습니다. 또 어딘가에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진짜 맛있었다. 아, 기분도 좋고. 여기가 진짜 넓다. 짠! 두 번째 호텔 도착했습니다. 네, 이런 느낌이고요. <gasps> 어머나 세상에. 와, 눈앞에 이렇게 단풍이. 시오바라라는 곳이 이런 느낌이에요. 오래된 온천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나스랑은 진짜 사뭇 다르네요. 벌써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3박 4일인데 뭔가 길 것 같으면서도 짧았던 것 같아요, 시간이. 역시 촬영을 하니까 뭔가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어제까지는 좀 체력이 넘쳤는데 어제 술도 마시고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좀 쉬다가 4시 좀 넘어서 주변을 좀 산책을 좀 해보려고 해요. 끝! 이렇게 이불 세팅까지 끝냈습니다.
누워서 쉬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은 저녁만 예약을 했고요. 레스토랑에서 먹는 게 아니라 오벤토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에서 먹을 거예요.
아, 피곤하다. 나스 시오바라는 온천 즐기고 그리고 단풍 시즌이 참 예쁠 것 같고 도떼야끼라는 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이것저것 후르츠를 넣어서 팔기도 하고 크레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죽이 도라야끼 같은 크레이프. 그게 나스시오바라에서 유명한 먹거리라고 합니다. 왕눈이, 개구리, 멍청이 진짜 웃기다. 헉, 외계인, 진짜 외계인 같다. 다람쥐? 다람쥐가 이렇게 생겼나? 헉, 진짜 못생겼네. 푹 쉬었다. 호텔에서 한 10분 정도만 걸으면 번화가 같은 번화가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되게 오래된 마을이다 보니까 이거 호텔인가? 무서운데 약간? 헉, 폐허 건물이 왜 이렇게 많아? 무섭다. 밤에 못 돌아다니겠네. 이것도 무슨 호텔이었나 본데. 불 켜져 있네 근데? 아, 운영하고 있는 건가? 헉, 무슨 불렸었나? 왜 이렇게 시커멓지? 아, 뭐야, 예쁘다. 헉, 우와, 이런 곳이 있었네? 예쁘다. 여기 다리가 있으니까 한번 건너볼게요. 사진을 찍어주는구나. 나는 혼자니까 예쁜 단풍만 담아야겠다. 와,
건너편에는 저렇게 상업시설도 있고 호텔이 있고 저는 계곡인데 아, 예쁘다. 와, 여기네. 아, 예뻐. 와, 여기 낮에 한번 내일 와야겠어요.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무것도 없네? 올라가야겠다. 진짜 아무것도 없다. 어떻게 볼 수 있지? 와, 진짜 가게가 없구나. 오, 짠, 벤또, 벤또. 부타 생강 구이? 아, 배고프다. 뭐 맛있는 거 사오고 싶었는데 콤비니가 없어서 너무 아쉬워. 자, 일단 먹겠습니다. 아, 오늘 고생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아, 개운해. 아, 또 눈이 충혈됐네. 오늘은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은 간단히 먹고 서비스 area를 들리고 싶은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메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내일 거기는 꼭 들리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